안녕하십니까, 유재형입니다. 인천건축문화제 심의를 맡게 돼서 무척이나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번 공모전의 주제는 뉴노멀인데요. 코로나 시대에 잘 맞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 뉴노멀한 건축을 통해서 무엇인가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해주려는 많은 그 공모를 하신 분들의 노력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새로운 건축물과 옛 것과의 조화를 잘 이룬 수준 높은 작품들이 대거 출품이 되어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대상을 받은 작품은 그 새로운 신도시의 건축물과 물, 그리고 반짝이는 금속에 반영이 되어 있는 도시의 음영들, 그리고 그 회색 잿빛의 전체적인 느낌들이 뉴노멀 시대에 잘 맞는 건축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옛 것과 새로운 높은 빌딩과의 조화, 또 옛날 건물이지만 외형은 그대로 두고 내부를 따뜻한 느낌으로 개조하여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 거대한 다리 밑에 우주선과 같은 느낌의 와이드한 앵글로 사람과 자전거가 외롭게 한쪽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말 그대로 뉴노멀한 시대의 고립, 갈 수 없는 곳에 대한 갈망 같은 것들이 잘 표현된 작품들이 입상에 올라왔습니다. 아무쪼록 내년에 좋은 주제가 나오면 더 많은 공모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입선 작품도 훌륭한 작품들이 많았지만 굳이 이번 뉴노멀이라는 주제에 걸맞는 사진을 뽑았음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생활상을 사진 찍는 것을 취미로 갖고 있는 회사원입니다. 이번 인천건축문화제 도시건축사진 공모전의 대상을 받게 되어서 무척 기쁩니다. 또한 제 사진을 선택해 주신 심사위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사진은 광교 호수공원 아파트 단지의 선착장 계단 난간을 반영을 촬영한 것입니다. 산책하는 동안 해가 넘어가고 어둠이 찾아오면서 주변 아파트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하고 호수의 아파트 모습이 투영되기 시작하였습니다. 호수에 비친 아파트 반영에 대한 사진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처음엔 큰 감흥이 들지 않았는데요. 선상가 계단 난간의 호수 건너편에 있는 아파트 모습이 반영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철제 난간의 특성상 물속에 반영된 것처럼 깔끔하진 않지만 그 투박한 맛을 카메라를 난간에 바짝 붙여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아파트 단지, 단지 전체가 차, 반영되게 만들어서 사진을 촬영하였습니다. 계단 난간의 삼각형 모양과 반영된 아파트의 모습이 마치 프리즘이 연상되어 제목을 프리즘으로 하여 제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